안녕하세요. 미장으로 용돈 벌기입니다. 오늘은 미국 에너지 섹터 내 20달러 미만 저평가 에너지주 3종을 분석해 볼게요. 요즘 에너지 섹터가 S&P 500 대비 PER이 절반 수준, 말 그대로 가치주 중에 가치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유가는 낮고 금리 인하는 아직 반영이 덜 됐지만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죠. 금리가 내려가면 산업 전반의 에너지 수요가 다시 올라가니까요. 첫 번째는 플루언스 에너지입니다. 이 회사는 에너지 저장 시스템, 그리고 전력관리 소프트웨어를 함께 운영하는 기업이에요. 미국 도시 전기 용량의 80%가 이 회사 인프라를 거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전기요금 오르는 게 문제잖아요. 그 단기 해법이 바로 이런 에너지 저장 기술이에요. 최근 주가가 하루에 16% 넘게 올랐지만 여전히 52주 최고가 대비 20% 이상 아래라서 매력적 구간에 있습니다. 다만 RSI가 70을 넘어 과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으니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중장기적으로는 AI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에 힘입어 추가 상승 여력 충분하다고 봐요. 두 번째는 CrescentEnergy. 천연가스 중심의 미국 에너지 기업이에요. 요즘 원전이 이슈지만 단기적으로는 천연가스가 여전히 주력 에너지원입니다. 주가가 52주 고점 대비 절반 수준이라 저평가 구간에 있고 EPS가 예상보다 무려 100% 넘게 나왔습니다. 애널리스트들도 현재가 대비 최대 8만 140% 상승 여력을 보고 있죠. 지금은 기술적으로 회복 초기라 지지선이 잘 유지되는지 확인하면서 분할 매수 접근이 좋아 보입니다. 세 번째는 Cosan. 브라질의 천연가스 기업이에요. 데이터 센터 확대와 생활 전기요금 상승 덕분에 브라질 내 수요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변동성이 크지만 52주 고점 대비 절반 수준에서 거래 중이라 저평가 매력이 있습니다. 게다가 농업 비즈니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브라질 경제 성장의 수혜도 함께 받을 수 있죠. 다만 환율 리스크가 커서 비중은 소규모로 신중히 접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에너지 섹터는 경기 순환과 함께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이번엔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 가치 투자 관점이 핵심이에요. 플루언스 에너지는 기술 데이터 센터 수요로 장기 성장 기대, CrescentEnergy는 안정적 실적 기반의 천연가스 플레이, Cosan은 브라질 경기 수혜와 함께 저점 매력. 이 세 종목 모두 금리 인하와 산업 회복이 맞물리면 충분히 반등할 잠재력이 있다고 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